자, 야신님. <laughs> 야신님이라니까 좀 그러네. 어쨌든 궁합 볼게요. 자, 우리 야신님은 재주도 좀 많고 사주가 아주 싹싹합니다. 그러는데 남자분한테 천파라는 살이 좀 있어요. 이 살 때문에 아마 이 남자분이 이 천파살이 있으면 어쩜 바람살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만 좀 조심을 하시면은 그닥 그렇게 좀 이렇게 나이가 다들 있으시니까 조금 산전수전 겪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좀 넘어가야 돼요. 사주를 좀 땜을 하셨다고 보면 되거든요, 남자분이. 그래서 그렇지는 않겠지만은 어쨌든 이 천파살 때문에, 이 살 때문에 한 번씩 이 바람이 있습니다. 그거만 조심을 하시면은 그닥 그렇게 뭐 나쁜 사주는 아닌데, 자, 둘이 궁합을 보면 우리 야신님이 남자분을 받들고 살아야 돼요. 이렇게 받쳐주고 살아야 돼서 그 부분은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내 고집이 좀 많으신 분인데 받들고 과연 살 수 있을까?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 궁합을 아, 안 돼요. 못 사는 궁합이에요. 이렇게는 아니에요. 그런 거는 아니지만은 한 번쯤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 권해드리고 싶어요. 사실은 저는. 왜냐하면 야신님이 남자분을 받들고 살아야 되는 거면 힘들어요. 내 사주도 내가 이렇게 받쳐주면, 누가 나를 받쳐주면 좋은 사주인데 내가 받쳐줘야 되는 사주는 조금 힘들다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이 궁합은 우리 야신님이 한번쯤은 다시 생각해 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평생 받들어야 되는 거니까 잘 조율을 좀 하시는 거, 생각을 좀 해보세요. 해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<laughs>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 야신님이 받들지 못할 것 같아. 어쨌든 잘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해요. 궁금하신 거 없나요? 네, 감사해요.